이런 거를 찍어야지. 아, 오, 우크라이나네.
어.
이건나?
무슨 말인지 알아야지 뭐.
아, 사모 오늘 하나 찍을 거 나오는 거야?
어.
Пушка.
이게 뭐지?
대포 있고. 이건 뭐지?
<laughs> 그냥 쓰레기인데. 대포가 어디 있어? 아, 저 대포 있구나.
Here no need this.
여기 역사공원이라고?
응, history, history, history 공원.
아. 저쪽으로 가래. 어, 오케이. 우크라이나 폴타바 역사공원, 저기 현지인이거든요. 무작정 데리고 갔는데 <laughs> 무작정 따라가는 중입니다 지금.
그래도 현지인 있으니까 이런 데 와보는 거지.
그죠? 어, 완전 숲인데.
아, 여긴 마스크 안 써도 될 것 같은데. 답답해.
아우, 풀냄새가 좋은데, 형님. 간만에 풀냄새 맡아보네.
걔한테 꼬맹이 둘이나 데리고 나오라고 해서 밥이나 한 끼 사줄까? 어떻게 생각해? 할머니는 너무 나이 많으셔서 못 나오겠고.
응.
근데 시간이 간다.
응?
근데 시간이 가.
응. 그냥 우리나라 숲 같다. 꼭 느낌이.
여기는 어디 올라갔나?
새길 그냥.
어, 저기 그래? Lake, 라이,
Light.
It's so different.
<laughs>
Lake. 응? It's a lake. 어? 어, it's okay, it's okay, pass, pass. 어? Pass.
Go, come back.
What?
Come back.
Come back? Come back? What? 아, 스마트폰, 스마트폰. It's okay, it's okay. 어? Don't have
백조가 있으시네.
오, 예.
여기는 거의 늪이다, 늪.
Fishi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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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side. Have a fish. 고기, 물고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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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고기, 돼지고기. 닭고기. Inside have 돼 있어? 물고기.
오, 자태가 우아한데. <clears throat> 빵 먹네. 야, 빵을 물에 적셔서 먹어.
어? 그래?
어. 웬 떡? 보식하겠다. 야, 돼지 되겠다. 아, 해도 게으른 게 눈에 보인다, 그지?
응.
<laughs> 어슬렁, 어슬렁.
야, 쟤 날지도 못하겠어.
그러니까 <laughs> 너무 뚱뚱해.
어.
뚱뚱해.
그래서 어디 있어? 하나 보다. Very lazy 타입구나.
어디로 갈 건데, 이제?
또 계속 가겠지.
어.
쟤는 뭘 먹는 거지?
몰라.
안 밟고 나왔어? 어서 뒤질 뻔했어.
어디 가?
도시가 얼마나 조그만 거야. 조그만 차 타고 나오니까, 어?
응.
이런 산이다, 이거. 이 산이 아니지.
이건 산 아니죠, 형.
산은 아니지.
<clears throat> 그냥 산림. 그래도 곳곳에 사람들이 있다.
이건 뭐야?
그냥 집이야. 아, 완전 진짜 우리나라, 우리 어릴 때 시골집 있잖아. 앞에 밭 있고. 그런 느낌 난다.
사람이 안 사는 것 같아. 사나?
사는 것 같은데?
Electric?
형, 밤에 오면 완전히 귀신 나오는 집 같겠다.